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담동 오빠 한재호입니다. 싹두 싹두.
싹둑싹둑.
보셨나요?
예, 봤어요.
<laughs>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준오헤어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준오헤어에서 절대 숨은 고수, 절대 숨은 고수, 현재 절대 숨은 고수분을 제가 어렵게 모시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준오헤어 서울대입구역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진리라고 합니다. 네.
<laughs> 와. 네, 우리 진리 선생님, 저희 워라벨 토크는 이제 편집이 없어요.
네. 아, 네.
그 대본도 없어요.
네.
그래서 있는 그대로 하는 거니까 편안하게 하시면 되고 당할 필요도 없습니다.
아,
저랑 이제 커피 마시듯이 그냥 있는 이야기로, 예, 하시면 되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좋은 메시지 좀 많이 전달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해줄 수 있나요?
아, 네, 당연하죠. 네.
<laughs> 실제로 가까이서 뵀는데 정말 잘생기셨어요.
아, 과찬이세요?
그냥 그런 말 많이, 많이 들으시죠?
<laughs> 아니요, 아니요.
그래서 이제 고인들 많으신가?
예, 예. 아, <laughs> 모르겠어요. 저는.
<laughs> 제가 최근에 소문은 진짜 준오헤어에서 원탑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엄청 핫하시고 정말 대단하신 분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좀 집요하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아, 네.
혹시 준오헤어에서 몇 년 근무하셨나요? 예.
준오헤어에서는 지금 이제 한 14년? 이제 인턴 기간까지 합치면은, 예, 디자이너로서는 이제 서울대 입구역점에서 11년 근무했고요.
인턴 기간. 예. 예, 예. 서울대, 예, 예.
네, 인턴 기간까지 합치면 한 14년 정도 근무한 것 같아요.
대단한. 그러면 준오헤어에서 첫 시작인 거예요?
예, 제 미용 첫 근무가 준오헤어에서 시작해서 지금도 준오헤어에서.
그럼 인턴을 이제 준오헤어에서 하신 거? 어디서 하셨어요, 인턴?
네, 맞아요. 저는 홍대, 아니, 원래 군대 가기 전에는 강서 지점에서 근무하다가 군대 갔다 와서 이제 홍대에서 이제 졸업해서 이제 발령받은 게 지금 근무하는 서울대 입구점에서 계속 있었습니다.
네. 네네. 예. 예. 예.
네.
진짜 오래 근무하셨군요.
네.
그러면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올해 나이가 원래 34이 돼야 되는데 6월부터는 33으로 이제, 예.
네. 예. 아, 그래서 나이를 좀 내리시구나.
예. <laughs> 아, 예.
<laughs>
어떻게 다 이제 표기가 달라졌으니까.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보니까 준오헤어에서도 엄청 오래 근무를 하셨고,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
매출 이야기하면은 좀 어떻게 보면은 되게 좀 어감이 좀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예, 뭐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불경기에.
아, 네네.
근데 해야 될 거는 해야 될 것 같아서 물어볼게요.
네.
쿠폰 없이, 쿠폰 조금 하긴 하나요, 근데?
한 달에 제 1년 쿠폰 평균이 500, 500.
예. 예. 500. 그러면 거의 한 달에 거의 안 한다고 보면 되겠네요.
예, 예, 그쵸.
어쩌다 한두 번 정도. 예.
이것도 예전 이제 그 선불권 옛날에 구성불권 있잖아요.
예. 예. 예.
그 기존 고객님, 그때 해놨던 기존 고객님들이 이제 다 쓰면 연장하고 다 쓰면 연장해서 이제, 예, 그쵸.
예. 아, 연장을 하고, 아, 신규를 안 한다는 거죠. 예. 예.
신규로 발생되는 쿠폰 비율은 거의 없어요.
그건 제가 듣기로는 그 쿠폰 없이 월 매출 3,800 정도 하신다는 것 같은데 맞나요?
예. 네, 평균, 작년 평균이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아, 작년 평균. 뭐 올해도 뭐 어찌됐든 뭐 비슷하겠죠?
예, 네. 네네.
그리고 또 주 5일제를 한다며요.
네, 맞아요. 주 5일제 하고 있어요.
주 5일제. 아, 그럼 고객수는 어떻게 되나요?
어, 지금은 한 350에서 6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350에서 60.
예.
주 5일제 월 350에서 360명이면 하루에 몇 명 하나요?
하루에 그냥 많이 하는 날에는 주말 같은 경우는 어제도 28명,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평일에 한가할 때는 13명, 13에서 보통 25명 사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그 근무 시간은 어떻게 되나요?
근무 시간은 그냥 아침에 출근해서 예약 끝날 때까지 계속 일해요, 저는.
예.
예. 주 5일 근무를 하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그래도 찾아주실 시간은 제가 확보를 해야 돼서, 예, 그쵸, 예.
예. 그러니까, 아, 그렇죠. 와, 정말 대단하시네요. 근데 주 5일제 그리고 하루에 뭐 많게 하면 20명 정도, 그 월 매출이 한 3,800 정도라고 하셨는데 이게 정말로 마케팅도 하시나요?
예. 네네. 네.
예.
마케팅은 지금 인스타만 하고, 네, 하고 있습니다.
아, 인스타그램 하시고. 근데 요즘 인스타그램 많이 보고 오시나요?
근데 사실 요즘엔 인스타가 워낙 많이 이제 떨어졌죠.
예, 맞아요. 예, 끝물이잖아요.
예. 그래서, 네, 그쵸. 끝물이죠.
<laughs> 예.
예. 인스타로 보고 오시는 분들이 있긴 있는데, 예, 주로는 이제 네이버 플레이스에서 유입되는 고객들이 많고, 저는 근데 플레이스 유입 고객님하고 그 소개 고객님, 플레이스 흔히 말하는 소개 고객님 비율하고 거의 비슷해요.
음. 네네. 음. 네. 음. 음.
예, 거의, 예.
음. 그러면 월 그 고객 수가 350에서 360명, 그 매출 3,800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근데 이게 진짜 말이 제가 지금 쉽게 쉽게 던져서 <laughs> 쉬운 것 같지만 정말 어려운 숫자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요즘에는 머리 잘하는 사람 되게 많잖아요. 근데 머리만 잘해서 이렇게 오지는 않거든요.
그쵸.
근데 뭐 우리 진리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해서 고객 수가 많이 늘어졌고, 고객 수가 많고 매출을 할 수 있는 비결 뭐 있나요? 무엇인 것 같아요? <laughs>
저는 그냥 제 개인적으로는 그냥 진정성인 것 같아요.
예. 아, 진정성.
예, 예.
예.
저 고객님들하고는 진짜 그냥 오래 볼 생각으로 항상 제가 다가가기 때문에 그거를 고객님들도 물론 못 느끼는 분들도 있겠지만 느끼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라 생각해요.
예. 예. 네. 예, 예. 네. 음. 예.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남아있는 고객님들 보면은 제가 한 지점에서 또 오래 근무했다 보니까 그런 고객님들이 오래 남아있고, 그리고 그런 남아있는 고객님들에서 또 이제 계속 이제 고객들이 또 유입이 되니까 그런 고객들이 계속 붙고 붙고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예. 예. 음, 음. 네. 예. 음.
예.
말씀 잘 해주셨는데 진정성이라고 해야 근데 우리 헤어 디자이너 선생님 사명감들이 대부분 다 진정성 아닌가요?
네. 네. 아, 근데 이게 기준이 사실 애매모호한데, 아, 근데 저도 제 나름대로의 이제 제 기준에서 이제 진정성이라는 게 이제 있죠.
<laughs> 예. 예, 맞아요. 예. 예. 예.
제 사실 불필요한 이런 시술이나 그런 것에서, 예, 권하지 않고 진짜 이 고객한테 필요하고 해야 될 것 같은 선 안에서만 이제 제안을 해드리고, 그거에 대한 타당한 이제 설명과 이유를 이제 말씀드리고, 그리고 그를 토대로 이제 고객님들이 이제 했을 때 그에 대한 만족을 하시면은 저 또한 이제 거기에서 이제 얻는 만족감이 크니까 이제 그런 생각으로 항상 근무를 하는 것 같아요.
권하지 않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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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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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저는.
그 상술을 하지 않는다 이건 거네요.
네, 그렇죠.
예.
저는. 예.
매출하게 상술하지 않는다. 예.
예, 사실 쿠폰도 그래서 제가 안 하는 것 같아요. 사실은. 예.
그러면은 우리 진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월 3,800인데 언제부터 이렇게 매출을 많이 하기 시작하셨나요?
예. 사실 작년이었던 것 같아요.
아, 작년.
작년, 예. 사실 그전에도 뭐 3천 하고 4천도 계속 해봤는데 사실 그게 꾸준히 유지된 건 아니었거든요.
예. 예. 아, 그니까 up and down, 예, 하셨는데 이렇게 유지한 거는 1, 2년밖에 안 됐다.
예. 그쵸. 기복, 예, 예, 그쵸. 예, 뭐, 예, 그쵸. 예, 그쵸. 예.
대단한 것 같아요, 근데.
예.
근데 제가 알기로는 예전부터 이제 저는 이제 우리 진리 선생님 알고는 있었지만 이렇게 이제 일면식은 없었잖아요.
아, 그쵸. 예.
서로 소문만 알고 있었는데, 근데 저도 어떻게 보면 은근히 오래 근무를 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우리 진리 선생님도 보니까 근무를 오래 하셨더라고.
예.
예.
<laughs> 네.
그리고 작년에 또, 아, 올해죠. 준우상도 받았고. 예.
아, 올해 저는 예외예요.
아, 안 받으셨어요?
안 받았어요. 제가. <laughs> 예, 예.
언제 받으셨어요? 받으셨어요?
아, 아니, 저 받은 적 없어요.
아, 받은 적 없어요?
예, 예, 죄송해요.
아, 왜 받은 건 줄 알았지?
<laughs> 아예 받은 적이 없어요, 저는. 아니, 제 주위 그 모임이 다 오래 받은 사람들이라서, 근데 그 모임에, 예, 예, 예.
죄송해요. 아, 그 독수리 모임을 가신 거예요? 아닌가? 그것도 아니.
독수리 모임에 대한 독수리, 예, 그쵸, 여행 가서, 예, 그쵸, 친해진, 예, 아, 네네.
여행. 아, 모임이래, 여행. 아, 제가 예전에 갔었는데 저도 안 가다 보니까, 아, 그런 시스템을 잘 몰라요. 아, 독수리 여행 가셔서 이제 스터디 모임이 생겼구나.
예, 그쵸. 거기에서 친해진 분들하고 이제, 예, 아, 예.
아, 저는 준우상 받은 줄 알았습니다. 올해 받을 것 같은데요.
아, 그건 제가 정하는 게 아니니까 잘 모르겠어요.
제가 미리 받을 거 미리 축하드립니다. 저는 지금 잘 맞춰요.
아, 아, 왜?
여러분 오늘 준호이상 우리 받을 겁니다. 미리 축하해 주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준에서 아직 안 받으셨구나.
네네.
무조건 받으셔야죠.
아, 예.
예. 예. 그만큼, <laughs> 저는 이제 워낙 또 우리 진리 선생님을 좋게 봤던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너무.
그러면은 우리 진리 선생님께서는 전에는 뭐 그래도 매출의 욕심보다는 그냥 정말 진정성으로 했고, 그 엎치락 뒤치락 했고, 이렇게 진정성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왜 월 매출 한 3천 이상을 한 지가 이제 1, 2년 됐다는 거죠. 예.
네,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놀라웠던 게 쿠폰 없이 주 5일째 근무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산수적으로 솔직히 되지는 않거든요.
음,
저도 현장에서 지금 근무를 하고 있는데 정말 하고 있다는 게 좀 대단스럽고, 그래서 이런 비결이 어떤 건지 정말 궁금해서 이제 초대를 했고 물어봤습니다.
음, 음.
그게 진정성이라고 하니까 <laughs> 또 뭐 비결이 있나요?
예, 예, 예. 비결은 그냥 제가 잘하는 걸 한 것 같아요.
응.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디자이너들마다 매출 많이 하시는 분들 보면은 다 색깔이 다르잖아요.
예. 예, 그렇죠.
특색이 뭐 어떤 분들은 이런 걸 잘해서 어떤 분들은 이런 걸 잘해서.
음. 음. 음.
근데 그래서 이제 준오에서도 뭐 지금도 그렇지만은 교육이 또 엄청 많잖아요. 요새는 또 점점 교육이 더 더 많아져가지고 이렇게 잘하는 분들 모셔다가 이렇게 교육하고 이제 그러는데 사실 지금 그냥 보면은 하는 방법이나 그런 거는 이미 다 나와 있다 생각해요.
음. 음. 음.
그래서 교육하면 예전부터 들어왔던 말들 그냥 그런 얘기를 이제 다 이렇게 계속 똑같은 얘기를 하는데 그 안에서 그냥 내가 어떤 걸 하면은 잘할 수 있고 내가 했을 때 시너지가 날 수 있는 게 뭐가 있고 그런 거를 찾아서 하는 것도 좋은데 일단은 교육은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받고 나서 제일 중요한 건 실천인 것 같아요.
음. 네. 예. 음. 예. 음. 음. 음.
또 그걸 받고 나서 내가 내 걸로 만들어서 어떻게 실천해서 이거를 성과로 내느냐.
음. 네. 네. 음.
그냥 받고 끝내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일단은.
저희가 받고, 예, 그쵸.
아, 그쵸. 예.
예.
그래서 저도 이제 뭐 교육도 많이 받기도 하고 이제 요새는 또 이렇게 이제 뭐 찾아주시는 데가 있어가지고 교육도 하긴 하는데
음. 네. 음, 음, 음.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음, 음.
예. 일단 받고 나서 실천하는 거. 예.
받고 나서 교육만 받고 그때만 교육 받는다 척 하지 말고 교육을 받고 정말 이제 고객님들께 이쁜 헤어스타일을 선사를 해야 된다, 이 뜻인 거죠.
예. 예, 그쵸, 그쵸. 예.
그러면 우리 진리 선생님은 제가 인스타를 훑어봤어요. 근데 머리를 이쁘게 잘하시더라고요.
네. 아, 네.
<laughs> 아, 붙더런가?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러면 우리 진리 선생님 제일 주특기가 뭔가요?
네. 특히 저는 사실 제 개인적인 취향이 여자분들 이렇게 자연스러운 그 스타일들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예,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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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브먼트한 스타일인 것 같은데.
그런 이제 뭐 이렇게 뭐 빌드펌이나 뭐 긴 머리에서는 뭐 엘리자베트 펌, 그러니까 이렇게 컬이 과하게 많이 들어가는 스타일보다는 그냥 일상 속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스타일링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들을 좋아해서 그런 스타일 위주로 많이 올렸다가 이제 막 교육을 받고 이제 하다 보면은 막 이것도 배우고 이것도 배우다 하다 보니까 지금은 하는 스타일들이 되게 많아졌거든요.
예, 예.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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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원래 제가 이제 예전에 주력으로 밀던 스타일들은 다 빌드펌, 막 엘리자베트 펌 이런 자연스러운, 예, 그런 스타일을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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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스러운. 아. 여자들이 좋아하는 거.
아, 그쵸.
한듯 안 한 듯.
그런 스타일들을 주력으로 했었어요.
예. 예. 무슨 말인지 알겠.
예.
청순한 스타일.
예, 맞아요. 아, 제가 그런 느낌을 좋아해서.
<laughs> 퓨어.
예.
퓨어. 아름다움.
<laughs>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정말 좀 아기자기한 거. 예.
예, 그쵸. 예.
근데 얼굴도 그때 아기자기하게 좀 미소년처럼 생기셨어요.
아, <laughs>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매출을 좀 할 수 있었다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좀 얼굴빨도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아,
솔직히 좀 그렇지 않나요?
아, 뭐 없진 않겠죠.
예.
사실 저희가 또 이제 직업상 보여지는 직업이다 보니까 이제 뭐 일단 실력도 중요하고 뭐 서비스도 중요하고 일단 그리고 고객들이 저희를 봤을 때 호감이 또 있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아, 그쵸.
호감형이세요, 진짜로. 예.
예.
호감형이기도 하고 되게 스타일리시하기도 하고 잘생기셨어요.
예. 아, 네.
나이에 비해서 되게 동안이시고.
아, 감사합니다.
예.
예.
근데 저는 이제 매출에 그것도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근데 그것도 도움이 되는데 이제 진정성까지 있다 보니까 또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예.
그러면 지금 한 매장에 11년 정도 근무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예, 그쵸.
예, 어떻게 11년 동안 근무할 수가 있었나요?
예.
뭐 원동력이라는 게 있나요?
사실 원동력이라기보다는 그냥 여기서 나가도 별 다를 것 같지 않다고 생각해서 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어. 어.
다 그렇잖아요. 어차피 제가 여기서 성과를 못 내서 나간, 거의 대부분 디자이너들이 나가는 이유는 뭐 여러 이유를 대지만은 결국 성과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쵸. 그 매장에서 성과를 되게 잘 내고 있는데 갑자기 진짜 특별한 이유가 생기지 않는 이상은 다른 곳으로 이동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네. 응. 맞습니다. 네네네.
그러면은 어쨌든 근데 그런 디자이너들이 다른 곳으로 간다 해서 물론 성과를 내는 분들도 있지만은 대부분의 일반적인 경우에는
음. 네. 네. 아. 음.
똑같은 경우가 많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어차피 내가 여기서 성과를 못 내면은 다른 데 가서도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어. 음.
그래서 내가 딴 데 가서 뭔가 잘하기보다는 여기서 뭔가 그래도 끝까지 해보자라는 생각이 컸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그러면 지금 내가 있는 공간에서 꿈을 이뤄보고, 그때 뭐 가자 했는데 아직까지 나는 꿈을 이뤄보지 못했기 때문에 11년 동안 근무를 하신 거네요.
예. 네. 그쵸. 예. 그쵸. <laughs> 예, 그쵸.
올해 준오에서 막 떠나나?
아, 아니요, 그건 아닌데.
<laughs> 예, 장난이고요.
예.
<laughs> 근데 우리 진리 선생님 말씀이 맞아요. 저도 올해 근무를 했잖아요.
네.
저도 이제 뭐 여러 이유가 있겠죠. 퇴사한 이유가. 근데 저는 딱 그거죠.
음.
잘 돼서 그만두는 거, 안 돼서 그만두는 거.
아, 예, 그쵸.
잘 돼서는 진짜 자기가 오픈을 해서 아니면 좋은 뭐 스카우트가 되어서 퇴사를 하던가.
아, 그쵸, 그쵸.
두 번째는 핑계 대서 거죠.
아, 그쵸.
그냥 성과 핑계 안 되니까 뭐 가정사 핑계가 될 거고 환경 핑계 될 거고 뭐 이런 이유 있기 때문에 저도 지금 한 직장에서 올해 15년 차거든요.
예. 예. 음.
저랑 이런 부분은 되게 공감되네요.
예.
그래서 사람들이 저보고 뭐 애비뉴 준오해? 준오해 뭐 있냐? 아직도 근무해? 뭐 있어? 다 그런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음.
고객님마저도 오랜만에 연락 오신 분도 많으시고, 아, 아직도 근무하세요? 이런 분도 있고, 예, 그렇더라고. 아, 이런 부분이 저랑 통하군요. 예. <laughs> 궁금했어요. 저도 나름 오래 근무를 했는데 저희는 어찌됐든 필드의 선수잖아요.
예. 네네. 그렇죠. 예.
원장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생각으로 이렇게 일을 하고 있을까 좀 궁금해서 여쭤본 거고, 그럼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이제 갈팡질팡 사람 되게 많을 거야. 미용 디자이너 선생님 중에서 뭐 해주고 싶은 말 없나요?
음.
그만둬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뭐 좀 그런 거 있잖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갈팡질팡.
음.
뭐라고 해야 되나? 갑자기 내가 말이 안 나오네.
갈대를 못 잡고 있는 분들 어떻게 해야 될지.
예, 갈 때 뭐 여기 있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좀 그런 조언 해줄 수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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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일단은 준오에서 바깥으로 나가든 아니면 외부에서 다시 준오로 들어오든 사실은 요새는 본인이 스스로 진짜 특별한 달란트가 있고 끼가 있다거나 아니면 그런 게 없으면은 진짜 죽어라 막 노력하거나 둘 중 아니면은 이도저도 아니면 진짜 이도저도 아닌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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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맞아요.
그러니까 외부에서 사실 이 준오라는 브랜드를 봐가지고 준오에 들어올려고 하는 그런 외부 디자이너들도 보면은 결국 왔다가 다시 나가는 분도 되게 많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왜냐면 준오 안에서도 각 매장의 디자이너들끼리 치열해요.
네. 네, 맞아요.
치열해요.
예.
어떻게든 고객 한 명을 더 확보하고 내 고객으로 만들고 이제 어쨌든 고객 유치에 되게 이제 치열한데 밖에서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그냥 이 브랜드의 그런 위치와 그런 것만 보는 디자이너들이 또 상당히 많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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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들어왔다가 진짜 힘들어서 나가는 분들, 그런 분들도 많이 봤고, 반대로 저는 또 준오에 계속 이렇게 오래 근무하는 이유 중 하나가
예. 예. 예.
어쨌든 성장, 그러니까 교육이 많아요.
아, 성장.
그런 기회도 되게 많이 마련이 되고, 그러니까 이제 외부에 나가려면, 나가서 이제 그걸 들으려면은 이제 제가 일부러 다 찾아가지고 다 일일이 교육을 받고 다니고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그런 것들이 당연하듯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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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준히 있으니까 제가 가장 이제 저희 준오라는 회사를 좋아하고 계속 오래 근무할 수 있던 것도 이 안에서 있으면은 그래도 뭔가 계속 배울 수 있고 성장할 수 있다는 그런 부분이 가장 커서 그랬던 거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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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음.
근데 어쨌든 그것도 와서 이런 내가 배울 생각이 없고 달라질 생각이 없는 분들이라면은 똑같지 않을까 싶어요.
음.
저는.
음. 자, 우리 진리 선생님 정리를 할게요.
어.
<laughs> 저도 좀 어려운데, 아니 편하게 하셔도 이게 편집이 안 돼가지고, 네, 이제 부담 안 가지셔도 됩니다.
네. 아, 네. 아우.
이제 우리 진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갈팡질팡 이리저리 <laughs> 뭐 이것도 아니고 답도 안 나온 분들, 준오헤어는 자연스럽게 교육이 많기 때문에 배움으로써 성장이 가능하다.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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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기 때문에 이런 브랜드 파워 있는 곳에 좀 근무하는 게 더 낫지 않나. 근데 이게 환경에 규율에 못 버티면은 이제 나가야 된다 이 뜻인 건가?
아, 그것도 있고, 근데 와서 교육을 듣는다고 그거를 또 그냥 겉핥기로 듣는 분들 있잖아요.
예. 예.
그냥 브랜드만 보고 오려고 하는 분들.
예.
본인이 달라질 생각은 없는데 그런 분들한테는 사실 그쵸.
예. 도움이 되지 않는다.
예.
중요한 건 자세인 거야. 자기 태도와 자세인 거 같고 마음가짐인 것 같고.
네.
맞습니다. 예. 왜냐면 우리 신희 선생님은 우리 시청자분들 어떻게 얘기를 해줄까 좀 궁금해서 여쭤본 거였어요.
아, 네네.
예.
<laughs>
아, 그래. 쉽게 말해 성장.
예.
성장 때문에 우리 준오헤어에서 오래 근무할 수 있었고, 좋은 브랜드다.
예.
아, 이 뜻인 것 같아요.
예, 그쵸. 예.
예, 정리를 하자면.
그리고 이제 오래 이제 근무를 하다 보니까 또 느끼는 건데, 고객들도 보면은 니즈가 계속 달라지잖아요.
예. 네.
달라지는데 저도 이제 오래 근무하면서 예전에 같이 근무했던 이제 매출 잘하던 디자이너들, 그리고 뭐 지금도 막 주위에 아는 디자이너들 보면은 이제 시대가 변하면서 그거에 못 따라가서 도태되는 디자이너들도 되게 많이 봤거든요.
예. 예. 네.
이게 이제 트렌드도 바뀌고 사실 이제 이 근무 환경도 바뀌잖아요.
네.
아무래도 이제 인건비도 오르고 인턴도 줄어들고 그리고 이제 고객들의 이제 니즈도 바뀌고 그리고 이제 이런 스타일에 대한 이런 이제 인식과 그런 것도 다 바뀌고 하는데 그런 거를 이제 못 따라가면은 어떻게 보면은 쉽게 말하면 촌스러워지는 거죠.
네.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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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이제 따라가려고 더 노력을 해야 되는데 경력이 많은 디자이너들이 자기가 갖고 있는 경력, 자기가 갖고 있는 기술력 그거 하나만 믿고 사실 그거를 놓치는 경우를 되게 많이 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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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사실 제가 제일 많이 신경 쓰는 게 그 부분이에요.
네. 음. 음.
어떻게든 뭔가 유행을 하고 뭔가 많이 한다고 하면은 더 많이 관심을 보이고 빨리 내 걸로 습득해서 그걸 빨리 고객들한테 어필하고 어, 어필하고 그리고 이런 그런 이제 바뀌는 이제 환경에 빨리 적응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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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렌드를 빨리 읽어라.
아, 그쵸. 그거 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예, 예. 딱 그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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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예. 트렌드 읽지 않으면은 많이 뒤처진다. 예, 예.
아, 그쵸.
맞습니다.
앞으로도 바뀌겠죠, 그거는.
앞으로 니즈를 잘 파악을 하고 그거를 빨리 받아들이고 준비하라 이 뜻인 것 같은데.
예. 아, 그쵸, 그쵸.
예. 그럼 우리 진리 선생님 앞으로는 어떻게 계획 있나요? 앞으로 뭐 미용을 어떻게 할 건지 뭐 계획, 예.
계획이요? 아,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저는 비슷할 것 같은데 일단은 더 바쁘게 일하고 싶어요.
궁금해요. 개인적으로. <laughs> 예. 예. 아, 더 바빴으면 좋겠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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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빴으면 좋겠어요. 이제 일단 고객을 이제 더 많이 제 팬이죠.
어. 음. 음.
예, 확보하는 거.
지금도 바쁜데 더 바쁘게 일하려고요? 음.
저희가 사실 제가 이제 그 작년 말에 매장 리뉴얼이 있었어요.
네.
리뉴얼을 하고 매장 전체적인 단가도 이제 오르면서 제가 2달 동안 이제 다른 곳에서 근무하면서 이제 고객 수가 많이 떨어졌어요.
예. 음. 네. 네. 아.
원래는 400명대였는데 이제 300명대로 떨어지니까 일할 때 조금 어, 조금 심심하더라고요.
와, 와. 음. 아.
예.
그러면 손이 좀 빠르신가 봐요.
예, 약간 그런 케이스예요.
어.
예, 예.
<laughs> 와, 이거 욕심이 강한 건지 아니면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예, 아, 욕심도 많긴 한, 예.
아, 지금도 바쁘신데 더 바빴으면 좋겠다. 그러면 디자이너로서 더 바빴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아, 그쵸. 디자이너로서.
뭐 아직까지 나는 오너가 되고 싶은 마음은 없으시고?
예. 사실 그래요. 주위에서도 많이 물어보거든요.
예. 음.
주위에서도 이제 뭐 오너가 될 생각은 없냐, 아니면 이제 뭐 JP에 대한 얘기도 이제 나오고 하는데 아직은 저는 경영 쪽에는 사실 제가 제일 못하는 것 중 하나가 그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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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은 없고. 아직까지는 아니고. 아, 네네네.
예. 솔직히 제일 어려워요, 그게.
아.
어쨌든 예, 그쵸.
그것도 배워야 되겠잖아요.
하면서 이제 배우는 거긴 한데, 예, 저는 필드에서 진짜 제가 더 하고 싶은 만큼
아직 때가 아니다. 예. 예. 예.
더 열심히 더 많이 더 일해보고 나중에 그게 이제 좀 힘에 겹친다 싶으면 그때 가서 그거는 예.
예. 그러면 축구 선수로 따지면 호날두처럼 하고 싶다는 거네요.
<laughs> 아, 네.
맞잖아, 호날두.
그쵸. 예.
호날두가 지금 사우디 갔잖아요.
<laughs> 예, 그쵸.
그러니까 잘하는데 돈도 엄청 많이 벌어놨는데 은퇴도 충분한데 더 하는, 아, 호날두 같은 분이 되고 싶다고 하는군요.
예, 그쵸, 그쵸. 예. 어떻게 보면 그렇죠.
예, 맞네요.
예.
미용계의 호날두 우리 진리 선생님. 와, 마인드가 다릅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이게 필드, 와, 그렇고. 그러면 우리 진리 선생님은 어떻게 하다가 미용을 시작하게 되었나요?
저는 어머니가 미용사였어요.
아, 어머님이.
예, 어머니가 미용사였는데 사실 시작하게 된 건 시켜서 했어요.
아, 부모님 시켜서.
예, 제가 고등학교를 이제 미용고를 나왔어요.
예. 아, 네네네.
예, 미용고를 나왔는데
음.
이제 중학교에서 이제 고등학교를 올라갈 때 이제 이렇게 상업고를 가면은 지망을 적잖아요.
네.
1, 2, 3 지망.
네.
이제 어느 과를 들어갈지.
네.
근데 이제 그걸 지망을 적을 때 또 학교에 그걸 제출해야 되는데 부모님 동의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네네.
근데 저는 미용 쪽으로 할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원래 1지망이 조리였고 2지망이 실용음악과였고 3지망이 이제 그 외였는데
예. 아. 아. 어찌됐든 예체능 쪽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네요.
예, 그쵸. 예.
네.
그나마 이제 뭐 미용 쪽으로는 생각을 안 해봤으니까 뭐 평소에 하다가 뭐 취미나 뭐 이렇게 할 게 그런 거밖에 없으니까 지망의 진로에 대해서는 진짜 생각이 없었거든요. 공부에 관심이 있던 것도 아니고 그때는 막 진짜 친구들이랑 놀고 막 이렇게 하느라
공부 잘했을 것 같은데 비주얼이.
공부는 제가 좋아하는 과목만 했어요.
<laughs> 네.
그때도 진짜 잘하는 것만 했어요. 안 하는 거는 진짜 완전
아. 그냥 제가 봤을 때 못하는 게 안 한 거잖아요. <laughs>
아, 근데 그거는 관심이 있었어도 잘할 수 있었을까 그건 생각했는데 예.
근데 비주얼이 되게 공부 잘하는 비주얼이에요, 진짜로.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네.
제가 원래 칭찬 잘 안 해요. 저 있는 그대로 얘기하거든요. 근데 비주얼 자체가 공부 잘하는 비주얼이고 스마트하고 되게 미소년 같은 스타일이세요.
<laughs> 예.
아이돌 같은 스타일.
아, 아, 감사합니다.
예. 예.
그래서 어쨌든 근데 부모님이 뭐 너 조리과 가서 밥 먹고 살겠냐고 해가지고 너 미용과 가라고 해서 시작은 그렇게 해서 미용과를 갔어요.
아, 미용을,
예. 그래서 어쨌든 미용과를 갔으니까 학교 가서 거기서는 뭐 일단은 자격증 중심의 수업, 미용사 자격증 따고 뭐 메이크업, 뭐 피부, 뭐 네일 아트 자격증 다 따고 그렇게 이제 졸업을 하게 됐는데 사실 졸업을 할 당시에도 뭘 할지 고민이었어요.
예. 예. 네. 네. 예. 네.
고민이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졸업할 때 이제 제 그 친구가 그 강서점에서 준오의 강서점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네. 예. 예, 어.
그래서 저한테 너 하고 싶은 거 없으면 나랑 같이 일하자고.
아. 그래서,
그래서 들어가게 된 게 준오헤어 강서점이었어요. 그게 제
친구는 그 친구랑 아직도 연락하시나요?
지금도 연락은 잘 안 하는데 준오에 있어요.
그 친구 뭐 하시나요?
그 친구도.
아, 준호에 있어요.
예.
그 친구가 어찌됐든 은인이시네요.
걔도 어떻게 보면 그렇죠.
디자인, 아, 준호의 근무하고, 아, 선생님이신 거네.
지금도 있어요. 예, 예. 다른 지점에서 그 삼성점에 어,
어디 지점이죠? 이름이 어떻게 되죠? 아, 그 친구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그냥 진짜 오랜만에 친구의 반갑다.
<laughs> 예.
이거 진짜 이름 이야기하면서 어찌됐든 그 친구는 그걸 땡겨준 친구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연락을 좀 안 한다며요.
아, 그쵸. 마주칠 일이 많이 없으니까.
제가 이게, 그래도 어찌됐든 그 친구는 멀리서 응원하고 있을 거예요.
예. 네.
그 친구한테 오늘 감사하다는 말, 하고 싶은 말도 얘기해 주세요. 메시지. <laughs>
고마워 덕분에 <laughs> 저 입사도 잘하고 미용을 또 하게 돼가지고 예. 고마워요 진짜.
아, 싸우고 그런 거 아니죠?
예. 아, 그렇죠. 싸운 거 아니죠?
아, 그 친구 이름 언급해 주세요.
예, 예.
친구 언급.
그 삼성역점에 예림 부원장님이라고, 예, 여자분이에요.
예. 아, 여자분이신 거예요? 아, 네.
미용과였기 때문에 저 때는 또 남자들이 많이 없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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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남자인 줄 알았어요.
지금은 남자 인턴도 많고 남자들이 많은데, 예, 예.
<laughs>
다 학교 다닐 때 100명 중에 2명이 남자고 다 여자고 그랬거든요.
아, 우리 에린 선생님.
예. 네.
아, 에린 선생님 보고 계시죠? <laughs> 아, 재밌네. 이게 정말 라이브입니다.
예.
라이브. 저의 워라밸 토크가 진짜 꾸밈이 없어요. 가식 없고 솔직하고 있는 그대로. 예.
아, 저도 그런 거 좋아해요.
예, 왜냐면은 제가 예전에 편집자 끼고 했는데 질문하고 답변 받는 느낌.
예.
그러면 이게 인터뷰가 아니고 토크가 아니에요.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생동감도 느끼고 또 말도 버벅거려야지.
음.
아, 정말, 아, 이게 진정성 이게 진짜 이것이 진정성이네요. <laughs> 맞죠? 예, 예, 예.
예, 그쵸.
아, 예, 이렇게 해서 미용을 시작했구나. 아, 저는 진짜 한번 뵙고 싶었고 또 이렇게 소개를 받았지만 정말 대단하다고 하시길래 어떤 미용 마인드를 가지고 있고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궁금했어요.
음.
<laughs> 예, 제가 만나보니까 정말 이런 좀 따뜻한 그 목소리 톤, <laughs> 진정성, 이렇게 이제 고객님들한테 대하는 자세, 그것 때문에 이렇게 좀 매출도 고매출 유지하고 재밌게 일할 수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 네. 음. 음.
예. 오늘 저희 워라밸 토크 재밌으셨나요?
아, 전 너무 좋았어요.
아, 좋았었어요?
네, 네.
앞으로는 더 알리셔야죠. 더 움직이셔야죠. 선수가 되려면은.
아, 네, 그래야 되는데, 네, 열심히 해봐야죠.
<laughs> 예.
네.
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진리 선생님 좀 많이 응원해 주시고, 여기 밑에 고정 댓글에 우리 진리 선생님 일하는 근무지, 그리고 인스타그램 제가 달아드릴 테니까 팔로우 많이 해주시고 응원 부탁드립니다. 예. 아, 그렇게 하신다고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면 될 것 같은데요. 아, 혹시 뭐 마지막 하고 싶은 말씀 있나요?
네, 하고 싶은 말이요?
예, 준비한 말이 있나요?
준비한 말, 아니요, 따로 있진 않아요.
예.
네, 네.
아, 따로 있잖아요. 뭐 하고 싶은 말 없죠?
네,
아, 살짝 기회 드릴게요. <laughs> 막 자기 PR 뭐 해도 되고, 예.
자기 PR 많이,
본인 PR. <laughs>
많이 사랑해 주세요. <laughs>
자, 오늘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올해는 아프지 말고 건강하시고 행복하게 좋은 성과 이루시고 준호 인상은 미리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